성향, 경향 이런 뜻이에요. 성향, 경향이라는 뜻이에요. 성향, 경향. 경향을 갖고 있다. Interpret, 해석하기 위한 겁니다. 사건을 선택적으로. <clears throat> 이 말을 국어적으로 이해해 볼게요. 나에게 어떤 사건들이 여러 개가 일어났어요. 근데 그 여러 개의 사건들을 해석할 때 모두 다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뭐적으로 한다고요? 일부분만 해석을 한대요. 그 말인 거예요. 이해가 됐나요? 만약에 우리가 원한다면 어떤 것들이 to be 이런 식으로 되다 또는 that way 저런 식으로 되기를 원한다면, 아, 이게 이랬어야 되는데, 아, 이거 저건 저랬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 거죠. 그러면 우리는 가장 특별히 뭐 한다? 선택하고 stack 쌓아두고 그 다음 뭐하고? 정리하더라 라는 거예요. 뭐 한다? 정리하더라. 뭐를? 증거. 이래야 되는데 저래야 되는데 그러면 뭐 한다고요? 증거를, 그거와 관련된 증거를 쌓아가기 시작하더라. 다른 건 포기하기 시작하더라. 그치? 내가 유리한 쪽의 정보만 모으는 거예요. 이해가 됐나요? 어떤 방식으로인지 뒤에 나와요. 방식으로 동사니까 주격관계대명사 선행사는 방식 여기 나왔네요. 그런 point of view 무엇을? 관점을 뭐 하는 거예요? Support 지지하는 것만 모으는 거예요. 합리화시키는 거죠. 이것을 어려운 단어로 뭐다? 선택적 인식이다. 선택적 인식은 한마디로 뭐 돼 있다? 편향돼 있다. 보이는 것, 우리에게 뭐 하도록? Stand out, stand 하면 도드라지다. 도드라지다. 똑같이 여러 개가 일어난 사건이 있었는데 어떤 사건만 나한테 보이는 거예요. 이걸 뭐라고 한다? 도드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도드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에 우리는 뭐 된다? 편향된다. 선생님, 우리에게 도드라지는 것이 뭐예요? 그 관점을 뭐 하는 거? 지지해 주는 것에 편향된다. 그런데 똑같이 쓰인 것 같아요. 얘랑 똑같이 쓰였어요. 주격관계대명사 선행사 없을 때니까 것, 우리에게 뭐 한 것처럼 도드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바로 그것은 may의 주어는 이거 단데 what이 이끌고 있죠. 이것은 be related to 무엇 무엇과 연관되다. 우리의 무엇과 연관된 것 같아? 목표, 관심사, 기대치, 과거의 경험. 계속 읽어야 되나? 아직도 안 끝났어? 그 다음 현재 요구사항.
그 상황의 요구사항, 이런 것들과 관련이 돼 있다. 그런데 내 눈에 도드라지는 것, 즉 나의 관점을 지지해주는 바로 그것들은 뭐랑 관련이 있대? 나의 지금의 목표, 나의 관심사, 나의 기대치, 그리고 나의 과거의 경험, 그리고 상황이 지금 나에게 뭐 하는 것, 요구하는 것, 이렇게 된 거지. 됐나요? 손에는 뭐를 하나 가지고 있다? 망치를 하나 갖고 있다. 내 손에 망치가 있잖아? 짜잔! 그럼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망치 들고 뭐해? 조비를 때린다. 1번. 2번. 못을 박는다. 못을 박는다. 그럼 망치를 들면 뭐만 하고 싶어? 못만 찾고 싶은 거야. 따라서 손에 망치가 있으면 모든 것이 다 뭐처럼 보여? 못처럼 보여. 내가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한 증거만 찾아. 똑같은 말인 거죠. 이해가 됐나요? 이 인용구는 하이라이트, 강조하다. 인용구, 저는 지금 버그가 난 상태예요. 됐어요. 인용구 강조하다. 뭘 강조한 거라고요? Phenomenon, 현상을 강조한 거예요. 현상. 선택적 인식의 형상이더라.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한다. 보고 싶은 것만 본다. 우리가 만약에 망치를 사용하길 원한다면, 내가 어떤 것을 원한다면, 어떤 사건만 원한다면, 선택적으로 뭔가를 해석하고 싶다면, 맞죠? 해석하고 싶다면 우리가 stand out, 도드라지길 원치 뭐뭐 하지 않으려고 한다. 아까 시간에 했으니까 하지 않으려고 한다. 도드라지다. 이거 아니죠? 우리의 노력을 의미 없게 만든다고요? 말도 안 돼. 그 다음 intend, 의도하다. 무엇인가를 하기로, 특정한 방식으로. 왠지 맞는 것 같지 않아요? 희망한다. 다른 사람들이 갖기를 관점을 우리와 비슷한, 말도 안 돼. 그 다음 갖는다 방식을 생각하는 거. 생각 방식을, 사고방식을 갖는데 타인들이 받아들일 만한 생각 아니거든. 그런 얘기. 특정한 방식으로 뭔가를 하기를 의도할 때 바로 그것만 자꾸 보려고 하더라라는 거예요.